반갑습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 제사 장 초장왕 중 위성공의 도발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살펴볼 열팩열국지의 글을 쓰기 위하여 사기, 춘추좌전 등의 문헌을 인용했는데요. 그 상세 내역은 자막으로 나가는 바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경 위나라 제후 위성공은 위나라 정경 공달로 하여금 정나라를 치게 하였습니다. 이에 공달은 위군을 이끌고 원래는 위나라 땅이었으나 정나라의 땅이 된 면땅과 자땅을 거쳐 광땅까지 쳐들어갔습니다. 진양공은 위군의 정나라 침공에 대하여 격분하였습니다. 그러고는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 여름에 각나라 연합군으로 하여금 위나라를 치게 하였습니다. 이에 진나라 선적어와 서신은 연합군을 이끌고 남양을 거쳐 오월에 척당을 포위했다가 유월에 취하고 척당의 주인인 손소자를 생포하였습니다. 앞으로 아시게 되겠지만 이 척당은 위나라 땅이 되었다가 때로는 진나라 땅이 되기도 할 만큼 진나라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고요. 이 손소자는 이름은 불명이고 기원전 오백팔십 년대에 활약한 위나라 정경 손양부의 아버지나 할아버지로 추정되며 이로 보아 척당은 당시부터 손씨의 시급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문공 말년, 즉 기원전 육백이십 년대 말에 다른 제후들은 다들 진나라에 조인하러 왔는데 위성공만은 조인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진문공이 세우다시피 한 정목공의 정나라를 쳤으니 진양공 입장에서는 위성공이 괘씸하기 짝이 없었던 거죠. 위성공의 도발에 대하여 꾹 참았다가 진문공의 상제를 지낸 후에 위나라를 쳤던 것입니다. 원래 진양공은 연합군을 직접 이끌고 위나라를 치고 싶었으나 당시 주양왕이 온 땅에 머물고 있었으므로 주양왕을 조인하러 갔습니다. 선적어는 진양공에게 결과적으로 위성공이 진나라에 조인하지 않는다고 하여 위나라를 치면서 주공이 주양왕을 우습게 본다면 주공이 위성공과 뭐가 다른가? 제후들이 이를 본받을까봐 두렵다라고 진언. 진양공은 선적의 진언을 받아들여 주양왕을 조인하러 갔던 것입니다. 여조겸은 동네 자시박이어서 진양공이 온 땅에 주양왕을 조인한 것에 대하여 주왕실이 미약하여 제후들이 조연 의무를 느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비록 늦었지만 진양공이 주양왕을 조연한 것은 주양왕을 존숭한 것이라고 다들 칭찬하지만 위성공이 자기에게 조연하지 않는 것을 징벌하기 위하여 자신의 주왕실 조연 의무를 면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주양왕을 조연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며 진양공의 주양왕 조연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어 여조겸은 다른 사람 때문에 행한 선행은 선행이라 할 수 없다. 만일 위성공이 진나라에 조연했더라면 위나라를 칠 명분이 사라졌을 것이고 위나라를 치려고 하지 않았더라면 진양공 스스로가 주양왕을 조연해야 할 의무를 자각이라도 하였겠는가? 진양공이 주양왕을 조연한 것은 패자인 진나라도 힘없는 주왕실에 조연하는데 감히 소국인 위나라가 패자국인 진나라를 조연하지 않는단 말인가라는 명분을 세우려는 수단에 불과하였다라고 부연하였습니다. 위성공은 지난 제팔십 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결과적으로는 기원전 육백삼십 년 가을에 진문공의 양해 속에 위나라에 복위했지만 지난 제칠십사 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진문공이 기원전 육백삼십이 년에 송나라를 도우러 나서서 조나라를 치겠다며 위나라의 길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이를 거절했다가 위나라에서 쫓겨나기도 했고, 지난 제칠십구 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기원전 육백삼십이 년 시월에 온 땅에서 열린 쟁송 때에는 진문공의 사형 선고를 받는 등 위성공 입장에서는 도저히 진문공을 좋게 볼 만한 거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에 위성공은 복위된 기원전 육백삼십 년 가을부터 진양공이 위나라를 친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 여름까지 단 한 번도 진나라에 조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진문공이 살아있을 때에는 조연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좀 겁도 났지만 진양공이 즉위하자 진양공을 깔보고 정나라를 쳤던 것입니다. 정나라와 국경 문제도 있었지만 친초 성향의 위성공 입장에서는 진나라를 믿고 으싸대는 정목공이 얄밉게 보였던 거죠. 위성공은 진나라가 위나라를 치자 크게 놀랐습니다. 위나라가 정나라를 침공한 지 일 년 이상 넘어서 그것도 제후국의 연합군을 이끌고 치자 크게 놀랐던 것입니다. 진나라가 무언가 단단히 벼르고 덤볐다고 판단한 거였죠. 이에 위성공은 진나라의 사자를 보내어 진나라와 위나라의 중재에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진나라가 무엇을 노리는지도 알 수가 없었고 위나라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었던 거였죠. 위성공이 많은 나라들 중에서 진나라를 선택한 것은 지난 제칠십팔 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위성공이 기원전 육백삼십이 년에 위나라에서 쫓겨나 갈 곳이 없었을 때 사에서 유월 두 달여 의탁한 나라인 점과 또 자신의 복위를 위하여 진목공이 각별히 신경을 써준 점 등을 생각하며 진나라를 믿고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진나라는 진목공이 기원전 육백삼십이 년 유월에 죽고 그의 아들 진공공이 재위 중이었습니다.
진공공은 위성공의 도움 요청에 대하여 이를 수락하면서 위나라더러 직접 진나라를 치라고 하였습니다. 진공공은 진나라로부터 침공당한 것에 겁을 먹고 화해를 요청하다 보면 위나라가 나약함을 드러내는 꼴밖에 안되니 일단 진나라를 쳐서 위나라도 힘이 있음을 과시해야 협상할 때 유리하다고 위나라를 설득한 것이었습니다. 진공공은 물론 위나라를 위하여 나선 것이고 또 진나라와 협상할 때 유리하게 협상을 이끌려는 의도에서 위나라더러 진나라를 치라고 했지만 내심 자신의 위상 강화 의도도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즉 위나라가 침공당한 것으로 진나라와 협상하게 되면 고작 위나라 대신 위나라가 정나라를 친 것을 사죄하고 그 사죄 대가로 위나라의 손실을 줄이는 쪽으로 협상할 수밖에 없지만 위나라가 진나라를 치고 위나라의 힘이 있다는 것이 인정되는 전제하에서 진나라와 협상하게 되면 위나라는 물론 진나라에서도 자신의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판단한 거였죠. 물론 위나라가 진나라를 쳤다고 해도 진나라가 위나라의 힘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 오히려 진나라가 위나라를 더 괘씸하게 생각할 수 있는 점을 간과한 것이었지만 어떻든 진공공 입장에서는 이러나 저러나 자신의 위상은 올라간다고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사건을 복잡하게 만들었으니까 말이죠. 위성공은 진공공의 제안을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문제를 풀어달라고 도움을 청한 것인데 어찌 또 다른 문제를 만들려는 것인지 말이죠. 더군다나 위나라가 정나라를 쳤다고 진나라가 난리인데 그 진나라를 치라고 하니 당황스럽던 거였죠. 그러나 위성공은 진공공을 믿고 진공공의 제안을 수락하였습니다. 이에 공달은 위성공의 지시에 따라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 유월에 진나라를 쳤습니다. 위나라가 정나라를 친 일, 진나라가 제후국 연합군을 이끌고 위나라를 친 일, 진공공이 두 나라의 중재에 나선 일, 위나라가 진나라를 친 일은 좌전 노문공 원년조의 기사인데요. 이후 진공공이 어떻게 중재했는지에 대한 협상 조건이나 과정의 기사는 없고, 다만 좌전 노문공 이 년조에서는 진공공이 공달을 잡아다가 진나라에 바치면서 기원전 육백이십오 년 유월에 수롱맹회를 통하여 위나라와 진나라의 갈등이 해결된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롱맹회에는 진나라 사곡, 노나라 공손호, 송성공, 진공공, 정목공이 참석했고 좌전 노문공 이 내지 사 년, 칠 내지 팔 년조의 기사를 종합해보면 첫째, 공달을 정나라와 진나라를 침공한 주범으로 몰아 진나라에서 억류하고, 둘째, 진나라가 점거한 척 땅은 진나라 땅으로 인정하고, 셋째, 위나라 땅이라 주장하는 광땅은 정나라 땅으로 인정하는 선에서 위나라와 진나라가 합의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사 년 봄 위성공은 진나라를 방문해서는 진공공에게 위나라와 진나라의 화평을 위해 힘써준 것에 대하여 사의를 표하였습니다. 위성공은 협상 결과에 대해서는 섭섭한 면도 있었지만 그것이야 진공공의 한계이자 강국인 진나라의 힘임을 잘 알기 때문에 진공공의 그간의 노력과 마음에 대하여 사의를 표했던 것입니다. 진공공은 위성공의 감사의 인사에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위나라 입장이 아니라 자신이 보기에도 협상 결과는 참으로 실망스러웠기 때문인데요. 우선 위나라더러 진나라를 치라고 권한 것은 오히려 진나라를 경록케 한 결과가 되었고, 한나라의 정경을 진나라에 억류케 했으니 자신이 큰소리 친 것에 비하면 협상 결과는 인사를 받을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였죠. 기원전 육백이십삼 년 봄 진양공은 공달을 위나라로 돌려보냈습니다. 정경이라고 해서 인질 가치가 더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인질을 더 이상 잡아두어 보았자 실익이 없다고 판단한 거였죠. 위성공도 돌려보내달라고 탄원하고 특히 진공공이 자기 체면을 봐서라도 공달을 훈방해달라고 하자 진양공은 인심 쓰듯 공달을 훈방했던 것입니다. 같은 해 여름에 위성공은 진나라를 방문하여 공달을 훈방해준 것에 감사를 표하였습니다. 기원전 육백십구 년 봄 조돈은 진영공의 허락을 얻어 해양을 위나라에 보내어 강땅과 척땅을 돌려주었습니다. 조돈이 이렇게 위나라에 땅을 돌려주게 된 것은 기원전 육백이십 년에 극결의 직언에 따른 것이었는데, 극결은 조돈에게 배반하는데도 치지 않으면 어찌 위엄을 과시하며 복종하는데도 알아주지 않는다면 어찌 대국의 도량을 자랑할까? 위엄도 없고 도량도 없다면 그 무엇으로 덕행을 보일 수 있으며 덕행이 없다면 어찌 패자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 지난날 위나라가 복종하지 않아 그 땅을 빼앗았다면 이제 순복하니 뺏은 땅은 돌려주어야 한다라고 직언했던 것입니다. 강땅은 원래 위나라 땅이었지만 언제 어떻게 정나라 땅이 되었는지는 불분명하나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경에 공달이 정나라로 쳐들어가 광땅을 수복하려다가 실패했는데 진나라가 정나라더러 위나라에 광땅을 돌려주라고 한 것입니다. 정나라는 못마땅했겠지만 할 수 없이 진나라의 지시에 따랐습니다. 한편 진양공은 선대인 진문공의 폐업을 잇는 과정에서 초나라가 대놓고 대항하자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 겨울에는 지수에서 초나라와 대치했고, 기원전 육백이십사 년 가을에 초나라가 강나라를 쳤을 때 대부 선복이 이끄는 진군을 파견하여 강나라를 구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듯 위나라가 조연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응징했고, 진나라나 채나라가 진나라와 초나라 사이에서 눈치 외교를 펴는 것에 대하여 응징하였습니다.
이런 중에 노문공도 조현하지 않자 진양공은 노나라에 사자를 보내어 노문공을 꾸짖고 기원전 육백이십오 년 봄경에 강압적으로 노문공을 진나라 강성으로 초청해서는 화평맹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자신이 아닌 양처보를 노문공의 상대가 되게 함으로써 노문공과 노나라를 모욕하기도 하였습니다. 노문공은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 십이월에 노희공이 죽자 즉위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양공은 노문공에게 무례했던 것을 깨닫고 기원전 육백이십사 년 겨울에 노문공을 다시 초청하여 맹약 상대를 자신으로 고쳤습니다. 그러고는 연회를 열어 노문공을 예의 바른 군자라며 노문공을 만나 즐겁다는 취지의 시를 읊었고, 노문공도 뜰 아래에서 소국의 즐거움은 대국의 은혜라는 취지의 시로 화답하였습니다. 이어 진양공이 청하여 노문공은 당상으로 올라가 진양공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어 그간의 앙금을 풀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사일 중국 호북성 영산현의 은행 숙소에 거주하는 당시 오십오 세 왕씨는 산책하다가 복면한 남성 여러 명에게 쇠파이프 등으로 두들겨 맞아 사지에 수많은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왕씨는 영산현 한 은행 지점에서 행원으로 일하다가 퇴직한 여성이었습니다. 경찰의 수사 과정에서 왕씨를 폭행한 이들은 팔만 위안을 받고 왕씨를 폭행한 청부업자들이었고, 이들에게 폭행을 사주한 이는 당시 오십오 세의 지방현립양로원에 거주하는 퇴직 여성 공무원 정씨임을 밝혀내고는 경찰은 그녀를 체포하였습니다. 정씨는 인상이 부드럽고 겁도 많은 여성이어서 경찰은 처음에는 어찌 이 여성이 폭행을 사주했을까 의아해하다가 정씨의 왕씨 폭행 사주 내막에 대한 자백을 듣고는 더욱더 황당해하였습니다. 정씨에 따르면 정씨는 천구백구십사 년경에 은행에서 자신이 예금한 일만 위안을 인출하려고 했는데 당시 행원인 왕씨가 인출 요구를 거절하자 정씨는 왕씨에게 큰 불만을 갖고 두고두고 원한을 품었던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왕씨는 정씨가 인출하려는 그 계좌 명의가 정씨와 헤어진 정씨의 전남편 명의여서 정씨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이후 정씨는 이천십사 년 칠월에 길에서 우연히 왕씨와 마주쳤는데 정씨는 이십 년 전의 일에 원한을 품고 있어서 단번에 왕씨를 알아보았지만 왕씨는 정씨와의 일은 자신의 잘못이라고도 생각하지 않던 터여서 전혀 정씨를 알아보지 못했고 따라서 정씨에게 인사조차 하지 않았죠.
이에 정씨는 자신은 꿈에서도 잊지 못하는데 왕씨가 어찌 자신을 몰라본단 말인가 하며 어처구니 없어했고, 자신을 얼마나 얕보았으면 이럴까 하며 묵은 원한에다가 싱싱한 새로운 원한이 더하여졌습니다. 이에 결국 왕씨를 그냥 둘 수 없다고 결심하고 그렇게 폭행을 사주했던 것입니다. 정씨가 인출하지 못한 일만 위안 때문에 어떤 고초를 겪었는지는 알려진 바 없지만 왕씨가 사감으로 정씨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은 것도 아닌데 이를 이십 년 동안 원한을 품을 일인지, 왕씨에게 폭행의 보복을 해야 할 일인지, 결국 자신을 곤궁에 빠뜨릴 만한 일인지 의문입니다. 나만 잘한다고 안전하고 잘 살 수 있는 세상은 아닌 것 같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